오늘 이 시간에는 한글 속성 중에서 자주 쓰이는 문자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문자표를 넣을 위치를 선택합니다. 넣을 위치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입력 탭 메뉴 옆에 있는 삼각형 버튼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문자표 항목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문자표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문자표 대화 상자 상단에 한글 문자표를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이제 문자 영역에서 전각 기호 일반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오른쪽 문자표에서 넣고자 하는 문자를 선택합니다. 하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 선택하고 넣기 버튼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원하는 위치에 문자가 삽입됩니다. 문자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문자표를 넣을 위치를 선택합니다. 넣을 위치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에프 십 키를 누르면 그럼 문자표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문자표 대화 상자 상단에 한글 문자표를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이제 문자 영역에서 전각 기호 일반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오른쪽 문자표에서 넣고자 하는 문자를 선택합니다. 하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 선택하고 넣기 버튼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원하는 위치에 문자가 삽입됩니다.